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오늘도 금산에 있는 토지 매매물건 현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지난번에 답사를 가서 6, 7군데 촬영을 하고 온 또 이어서 금산 농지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날씨가 엄청 또 바람이 불고 온도는 따뜻하다고 해가 잘 떴는데 찬바람이 부니까 춥네요. 춥고 힘듭니다. 오늘은 도시락까지 싸갖고 와서 오전 촬영, 그 다음에 차에서 밥 먹고 오후 촬영, 늦게까지 오늘 계속 촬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대표 공인중개사인 제가 직접 현장을 맨날 촬영 다니느라고 힘들기 때문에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최선을 다해서 좋은 매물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보이시면 2차선 도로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앞에 2차선 도로가 보이시죠? 저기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저쪽에 보이는, 여기 보이나? 다리 보이시죠? 다리로 이따 제가 드론으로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건너서요, 이렇게 길 따라 쭉 들어오면 요게 이제 현황상 도로로 지금 되어 있는데 뭐 자갈을 깔거나 뭐 이런 건 없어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구거가 흐르고 있죠. 여기 소하천처럼 이렇게 흐르고 있는 그 국유지 구거 도로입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쓰셔도 됩니다. 사도길 아니에요. 편하게 쓰셔서 이렇게 쭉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면 저쪽에 주택도 있어요. 주택도 있기 때문에 주택도 이 길로 들어가서 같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문제될 건 없는 게 국유지, 군도로, 국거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쓰셔도 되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옆으로 좀 이제 구거 약간 뭐 소하천처럼 좀 널찍한 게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폭도 넓어요. 폭도 이렇게 이런 데도 지금 보시면 이게 다 이게 그냥 개인 땅이 아닙니다. 이게 다 국유지 땅이에요. 군 땅. 이렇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이 농지도 거기에 딱 접해 있어요. 그래서 맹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딱 들어오시면 이쪽은 이런 식으로 주택도 들어가고 저쪽 안쪽도 들어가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에도 뭐 농지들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 차 때문에 안 보이나? 이쪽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농사 짓는 요 땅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자, 그러면 영상 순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 드론으로 경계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세부 드론 영상, 매매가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할 테니까 순서 보셨다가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괜찮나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서 처음부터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명드리는 걸 좀 꼼꼼하게 좀 체크하시는 형태로 좀 하시면 됩니다. 아, 오늘도 춥네요. 자, 그러면 부동산 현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충청남도 금산군 부리면 선원입니다. 선원리 창평리 바로 옆마을이에요. 지난번 창평리에 이어서 이제 선원리 마을에 있는 여기는 절대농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절대농지 아니다. 절대농지 아니다. 여기는 인근의 생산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이 인접돼 있고요. 생산관리지역이 바로 이어서 창고도 있고요. 저쪽 멀리 공장도 있고요. 뭐 주택도 있고 섞여 있는 생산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에 접해 있는 생산관리지역이 건축이 되거나 했을 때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바뀌는 경우도 많아요. 생산관리지역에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여기도 주택도 가능하고요. 일반 근린생활시설도 가능하고요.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만 다양하게 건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뭐 유해시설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은 쉽지는 않을 거고, 뭐 휴게 음식점이나 카페 같은 경우는 허가를 알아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뭐 다양한 건축이 우선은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2차선 도로에서 구거를 연결을 해가지고 다리를 놓아서 해도 되겠지만 굳이 다리를 놓게 되면 생각보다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점용 허가 받아서 구거 뭐 이쪽으로 그냥 건축 허가 받아서 쓰셔도 상관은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겁니다. 여기 지목은 현재 전으로 지금 세 필지가 다 되어 있고요. 총 면적이 세 필지입니다. 그래서 총 면적이 5312제곱미터로 1606.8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제가 세부 면적은 표에다 띄워 드릴게요. 하나가 660.9평, 하나는 264평, 하나는 681.8평 일괄 매매입니다. 이거는 하나를 일부를 팔게 되면 나머지 땅이 맹지가 되기 때문에 현재 제 차가 있는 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도로에 접해 있는 땅이고 그 안쪽에 저쪽 안쪽에 하나랑 그 옆에랑 하나가 있기 때문에 나눠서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괄로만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선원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평리에서 바로 옆마을이기 때문에 금산 IC에서 가깝고 대전에서 진입하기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보시면 산 밑에 이렇게 집들도 있고 이렇게 산을 끼고 있고 도로를 바라보고 이렇게 마을을 바라보고 건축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택 짓고 텃밭하고 뭐 나머지 이것저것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공기 좋고 조용하고. 자, 그러면 현황은 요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제가 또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대략적인 현재 매물 경계입니다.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시고요. 공적장부를 확인하고 현장을 다녀와서 대략적으로 우선은 얼추 맞게는 해놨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우선은 방향은 이쪽이 지금 남향입니다. 이쪽이 지금 현재 동향이고요. 도로 기준으로는 지금 이렇게 서쪽으로 지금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요게 지금 첫 번째고요. 첫 번째가 660.9평, 요게 두 번째, 요게 264평, 요게 세 번째, 요 부분이 681.8평, 토탈 1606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 저쪽에서 해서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현황 구거 길로 해서 들어오면 도로에 딱 접해 들어가는 길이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편하게 방향도 서쪽으로 창을 빼고 남쪽으로 창을 빼서 만약에 건축을 한다, 그러면 안쪽으로 건축을 뭐 이쪽에다가 이렇게 건축을 하셔서 남쪽으로 창을 빼고 서쪽으로 창을 빼서 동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창을 빼면 뭐 방향도 나쁘지 않고요. 이쪽 들어오는 길 주차장, 잔디마당 뭐 이런 식으로 쓰시고, 이쪽은 과실수들 뭐 이런 식으로 또 심으시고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는 뻥 뚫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으로는 뒤에 산을, 얕은 산을 끼고 있어서, 그리고 여기는 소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물이 좀 더 차면 더 운치 있고 더 좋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일괄 매매만 가능합니다. 일괄만 가능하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보셨죠? 경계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현장 한번 이제 둘러볼게요. 요게 이제 아까 들어왔던 길입니다. 이쪽 도로 문제 전혀 없어요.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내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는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요거 이제 내가 다니기 위해서 기존에 해 놓으신 겁니다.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따가 좀 전체적인 건 세부 드론 영상 할 때 한번 보시고요. 요렇게 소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서 생각보다 이제 뭐 괜찮아요. 요 땅 사이로 중간에도 땅이 하나 있습니다. 2차선 도로 사이에 전봇대 이렇게 있어서 전기는 끌어다 쓰신 것 같고요. 보통은 농업용수는 뭐다 해서 소하천 물 많을 때는 저거 땡겨서 쓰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저 끝까지 이렇게 보시면 저쪽하고 저 끝까지 부분인데요. 저 안쪽은 어찌됐든 내 땅에서 되어 있으니까 이제 뭐 동네에서는 협의를 해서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요게 이제 끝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저쪽에서 찍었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원래 소유주분은 요 안쪽에까지 이렇게 길을 해서 요 안에까지 땅이 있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저쪽 다른 쪽에 인접해 있는 분한테 팔았습니다. 그래서 요쪽은 아니고 요렇게 지금 배수가 될 수 있도록 요렇게 해가지고요. 관도 이렇게 물이 찼을 때 이렇게 빠질 수 있도록 배수로 이렇게 잘 해 놓으셨어요. 측면으로는. 그리고 저 위에 요쪽으로 보면 이쪽에 길쭉하게 있는 땅 있죠.
아따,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진짜. 으쌰. 으아. 요 부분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뭐 경사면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지금 자풀이 지금 자라고 농사를 어르신이 좀 한동안 안 져서 이렇게 보시면 요 윗부분도 이렇게 나무들 베버리고요. 아니면 여기도 과실수들 심으셔가지고 요런 땅들은 매실, 뭐 대추, 뭐 이런 것들 쭈루룩 그냥 일주일로 쭉 해서 심으셔갖고 활용하시면 감나무 같은 것들 해가지고 농사 지시면서 이쪽은 그런 용도로 또 활용하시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지죠. 그렇게 하셔가지고 쓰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우선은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절로 다시 갈게요. 자, 이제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하고요. 그 다음에 저쪽 안쪽하고 그 옆으로, 저 옆으로는 길쭉하게 되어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다양하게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거고요. 그리고 아니면 과실수도 큰 나무들을 베버리고 과실수들 같은 것들 쭉 심어 오셔가지고 땅 활용하셔서 뭐 과일 같은 거라든지 다양한 열매들 맺는 걸로 그냥 짜투리 땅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쪽에 저장고 창고 같은 거 뭐 짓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주택 짓고 뭐 이렇게 주택 지으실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 창고 지셔가지고 뭐 활용하실 분들도 하셔도 되는데, 창고가는 뭐 일반 창고 근린생활 시설로 줘야지 일반 창고 시설은 이제 들어오는 폭이 안 돼서 좀 힘들 거고요. 하여튼 뭐 그런 부분들은 상의를 해서 다양하게 건축들 하실 것들 하셔도 되고, 제가 볼 땐 주택 지어서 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한적하니 좋고 물도 앞에 흐르고 뒷산도 끼고 있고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보시면 저희 블로그와 유튜브 쉽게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보셨죠? 자, 그러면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3억 2천만원, 3억 2천만원이 나와 있습니다. 협의는 한번 해볼 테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최대한 봐서 좋은 조건으로 진행을 해 볼게요. 그래서 진입로 문제 없고요. 전봇대 중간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전봇대 여기 있죠, 여기 전봇대 해서 전기 끌어다 써서 주택 짓고 하기도 괜찮고요. 뭐 어찌됐든 들어오는 거 구거로 되어 있는 군유지, 예, 국유지, 뭐 군, 시군 뭐 이렇게 도 땅으로 그냥 보시면 되니까 뭐 들어오는 진입로 아무 문제 없고요. 맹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땅 뭐 폭도 넓고 면적이 넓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되고, 일괄 매매만 됩니다. 분할 매매 안 된다라는 거 좀 참고 부탁드리고, IC 진입 여건 2차선 도로 가깝고 버스 정류장도 멀지 않아서 뭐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이번 매물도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